무연탄을 캐는 과정에서 생기는 무연탄으로 쓸 수 없는 돌덩어리를 흔히 석탄 경석이라고 부릅니다. 광업소 폐광을 앞둔 지역에선 이 석탄 경석을 산업자원으로 재활용해야 한다는 여론이 많은데요. 하지만 현재까지는 폐기물로 분류돼 있어서 활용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정창환 기자입니다.
강원랜드 직원 숙소가 지어질 태백의 한 건설 현장입니다. 땅을 파내자 곳곳에서 검은색의 돌더미가 나옵니다. 과거 인근 탄광에서 발생한 석탄 경석을 한 곳에 모아 무작정 매립한 것입니다. 한때 마흔 개가 넘는 탄광이 있었던 태백시는 도시 자체가 경석더미 위에 건설된 셈입니다.
태백지방에는 이런 경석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 어느 지방을 가든 공사 현장에 작업을 하면 이런 경석이 많이 있습니다.
석탄 경석은 강원 남부 폐광 지역에만 약 이천육백만 톤이 매립되거나 방치 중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폐광 지역에서는 경석을 세라믹 원료나 건설 자재 등 산업 자원으로 재활용하자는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환경부가 기존 석탄 경석을 폐기물로 여긴다는 겁니다. 이럴 경우 경석을 파내거나 옮기는 것이 불가능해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태백시의 경우 탄광을 대신할 대체 사업장의 용지를 구하기 어렵게 됩니다.
태백시가 미래 성장 동력을 위해서 다양한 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데 대체산업 부지 대부분이 다 경석장 위에 있어서 사실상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강원도와 태백시 등은 경석을 폐기물에서 제외하기 위해 환경부를 설득하고 있습니다. 환경부는 환경오염을 최소화하는 경석 관리 방안이 먼저 필요하다면서도 지자체와 협의 등을 통해 폐기물 제외 여부를 올해 안에 결론짓겠다는 방침입니다. 경석을 폐기물로 간주한다 해도 문제가 남습니다. 이처럼 쌓아놓고 방치하는 것 외에는 별다른 관리 대책이 없기 때문입니다. 폐광지역 시군들은 석탄 경석이 수십 년 동안 방치돼 있지만 별다른 환경 문제가 없었다면서 지역 발전에 새로운 동력이 될 수 있도록 환경부가 폐기물에서 제외할 것을 적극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창환입니다.